오, 이쁘다.
네가 2시까지 갈 수 있어.
진짜. 어. 우리 뭐?
다 하거든?
바이바이.
열심히가 들어간 소주 안주다, 그치?
겨울 되면 또 싹 없어져. 기피제는 없어. 얘 풀어야 돼요? 잠깐 다시.
도착했나 보네?
올라오고 있어.
에코. 에코. 아니야, 앉아. 에코 앉아.
오, 이쁘다.
에코, 일로 와. 일로 와요.
땡. 2시? 네, 2시?
지금 11시 반에 떠나야 네가 2시까지 갈 수 있어. 그러니까 2시. 덮어 갖고 올라와. 더? 지금 안 먹으면 상하잖아. 반대 아니야, 언니? 거기가 사람 쪽 아니야?
나 친구랑 바 갔을 때 그 1년 반 동안 주말마다 만나.
어. 아, 옛날부터?
누가?
누가?
나도 몰라. 아니 그냥 너는 진짜
언니가 준 장난감 그대로
아, 내가 말했잖아.
아니 나 그런 거 아!
하고. 아, 공인중개사 공부하잖아, 성우.
그만해!
어차피 회사부터 2년 있다가 이사 2년 안에만 이사.
아 그냥 어.
종류 많아, 술이 어떤
야, 저 시계 그거 아니야? 거의. 어, 이게 다 사무실에. 그니까.
서울 잘 나가네?
네.
그 에코 200 개똥이 정장으로
이형은 진짜 잘 먹어.
그래, 자신 있다 이거네.
야.
나 근데.
이거 얘는 엄지 그릇. 이렇게 해서 하면은 장착하고 싶어. 확장 렌즈를 장착하고 싶으면 확장.
지금
아, 옥수?
뿌리바퀴 뿌리면 돼. 응.
<laughs> 사진 찍으러
어, 이건 사진 열광.
부산도 갔다 왔어, 사진 찍으러.
음.
뭐 이거랑
하고 이거 따고 있어봐.
언니 세팅하는 데다 쓰고 나 이 정도면
지기네.
이젠
맞네.
나쁘지 않아.
무료네.
어.
저거 없어? 이게 뭐야?
음식 때문에. 소주잔 필요해?
아니 저거 마셔야 될 것 같아.
약간 이렇게. 저는 저렇게 쓰는 게 아니야.
다 저렇게 써.
형 있어. 아, 뜨거.
뭐?
그러면 괜찮아?
너 이거 안 하는 것 같은데 언니?
아, 아, 형 너무 많이 뿌렸는데, 밥을?
짠!
짠!
아우.
세네. 어, 맛있겠다.
언니 이거 언니 거야.
아, 나 좀 덜어줘.
좀
이것도 맛있네. 오, 맛있어.
괜찮은데? 맛있는데?
Not bad.
맛있어.
다들 먹느라 바빠.
맛있다. 밀가루 좀만 더 뿌려봐.
응. 이게 많이 올리면 되게.
나도 밥 먹으니까 좋다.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달에.
한 달, 그치? 한 달 해요. 응.
밥 먹으니까 좋다, 야.
빡세게. 여름, 그 누나가 사줬어.
그건 내가 사준 거야.
아쉬울 게 없어.
하나, 적셔.
사주한테도 안 해줘?
얘는 아쉬울 게 없어, 지금.
적셔이, 적셔이.
예를 들어.
맛있어.
그냥 간단하게 먹기 좋다. 근데 집에서도 그냥 반찬으로 먹기 괜찮을 것
응.
어.
같은데?
응, 자취생들이 잘 먹기 편할 것 같아.
그냥 약간 고기 먹고 싶은데 뭐 해먹기 싫을 때? 이 먹어?
난 안 먹어.
안 먹어? 뿌려서 먹었더니 맛있다 그래서.
11이랑.
10 올리브. 개인적으로 안 갈 거긴 하거든? 근데 10.
야, 뭐 하는 건데?
버려! 살라미가 들어간 화이트 초콜릿.
그래서 얘는 언니, 나 진짜 언니는 슈퍼인간인 줄 알았어. 응, 가정주부야. 누구나 가정주부인데. 나 핸드폰.
누나들, 어? 얘기하라고 했을 때 일단은 왜냐면 오빠도 눈치가 있잖아. 그 새끼들이 이렇게 나가고 그래서 얼마나 나는 솔직히 무슨 아, 정신 생각 있으면 내 생각에는 자기가 걔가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그러니까 그것도 그건데 안 가르쳐 주려고 한다며.
심하던데?
조금 이따 나가야 돼.
이게 있다고? 저거 뭐냐? 아니 그거 저거 뿌려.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얘기는 했어. 삼양이 경석이를 어? 뭐, 뭐 1일 뭐.
대박.
아까 얘한테는 저기 하는데 어.
선생님이 짱이다.
내 2층 가서 씻어.
<laughs> 뭐라고? 씻고 왔다고?
얘 출발하기 직전에 씻어갖고 자는데? 저건 아니야. 난 땀도 안 흘려. 몸이 타다가지고.
머리는?
우리 관리도 했잖아.
그 뭐야. 뭐 까고.
원래 사람이 이틀 한 번 씻는 게 좋대.
맞아.
달라.
3kg 나오죠?
아,
살짝 요즘 피부톤 파이버 좀
저거 화로대.
아, 이쁘게 생겼어, 옆에가.
저거 엄청 무거워.
얼마인데? 기억이 안 나.
성아야, 너도 이해 안 가지?
와, 이렇게 두
깡패야. 내가 살아보니까 걔야, 진짜.
와우.
나. 카메라.
카메라.
감가상각률이 굉장히. 그러니까 보통 그렇잖아.
아, 나 100%.
영어를 기하한 형식으로 꼬아서 내는 거지.
됐어.
응?
불 켜질 수 있어?
뭐 밥이랑 들어가면 거짓말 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또 풀어야지.
아, 맛있겠다.
야, 불냄새.
완전 완전 술안주야.
백호도 하나 먹을래?
안 돼.
못 잘라.
저 거의 18만 원인가? 16만 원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뛰어다녀 지금. 그래, 아니?
어?
지 않았다 나는 약간 이런 느낌.
이거 큰 거야, 누나?
아.
어. 이거 시작하지 마.
야, 누나 생일 선물도 안 받았잖아. 그래가지고.
근데 요즘 저거 마트 가서도 구한대.
어디?
저기, 어.
어디서 먹었는데?
그래서 너무 양대창은
알아. 이런 거라도 넣으면 되겠지.
응.
컵 어디?
내 생겼어.
내가 컵 줄게.
곱창 전골도 맛있고.
야.
먹고.
물 시원한 거 마셔도 돼.
얼음물 있어.
그냥 마시지?
그거 마셔도 돼. 네 참고로 네 옆에 있어 그냥.
영찬이 자리에서 찍으면 나올걸?
저기 있어서.
이거 근데 찐 소주 안주다, 그치?
그러니까.
장난 아닌데, 냄새가?
응.
Let's go, let's go! 소주, 소주, 소주.
아두고. 써줘, 써줘. 맵네.
앉아봐. 에코 앉아. 셋. 셋. 야.
<laughs> 이거 먹고 싶어서 그런가 보다, 야.
엄마.
에코 그래도 말 잘 듣네. 근데 짱 맛있는데?
아, 짠!
짜라잔.
짠.
적셔.
짠.
이게 데피는 거잖아, 그냥.
혹시 얼어붙어?
음.
입에 침 고여. <laughs>
젊은 피!
오!
아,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마셔, 마셔, 마셔.
300을 위하여. 찌!
짠.
카르티에.
넌 네가 타는 비행기도 몇인지 몰라?
내가 타는 비행기 내가 샀어.
손에 하나 다 먹어.
맞아, 그거 그렇긴 해.
맵다. 맛있는데 매워. 작은 누나 좋아하겠다, 야.
그치?
적셔.
존마탱.
적셔.
나는 빈잔이야.
<laughs>
XS?
XS.
요즘은 베이커리 무조건 해야 돼.
그렇지.
카페에서.
차이 있어? 오빠, 이 멋있어?
그리고 요즘에는 살아남으려면 뭔가 색깔이 있어야 돼.
오빠, 오빠.
그 가격을 받고 장사는 대박이 나서 얘는 위치가 좀 좋은, 나쁘지.
좋겠어.
당연히 그렇지.
그러니까 좀 막,
아, 결국은 안 왔잖아.
야.
아니, 누나 할 생각 있잖아, 어쨌든.
거기다 임대를 주는 게 어떠냐. 커피도 충분히 잘 될 수 있다. 약간 이거를 얘기해.
적셔, 적셔.
어우.
역시.
짜잔 짜잔.
적적적적적적.
막 참이슬 이런 게 진짜 막 큰 도시 가야 있어.
응. 막
근데 그것도 나름 중요한 경험인 것 같긴 해.
다 사람 사는 동네 다 똑같지 않아?
약간 여기
산추쿠 마운틴?
마른 날 때는.
나 이런 거 좀 하면
아, 성훈아, 너는 뭐?
아, 이게 왜 하면
Memory washed in every shade of green and all the colors. Summer love. Remember the lazy river day canoe, bathing in the turquoise blue,
지금 나 저거 찍고 있거든?
losing track of time with you at the beach by sunset view,
아침.
sleeping in the afternoon, no place to be and nothing to do.
아까워.
That's sure something I could use.
일단 난 잘 잤어.
된 것 같은데?
Cure for the air
근데 엄청 잘 쳐.
맛있어.
지금 그거 2탄.
conditioning.